안녕하세요. 프런티어에듀의 찰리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플랫폼들 중에서 최고의 트래픽 소스가 어떤 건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세 가지 다 쓰니까 뭐 여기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라는 뭐 답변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왜 좋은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어떤 단점이 있는지를 좀 알아봤으면 해서 네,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그 최고의 트래픽 양을 보유하고 있는 소스죠. 유튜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단연 국내 그 동영상 플랫폼 중에서는 최고예요, 최고. 그 우리나라의 동영상 플랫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심지어 뭐 아프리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동영상 위주의 채널보다도 훨씬 더 어, 많은 유저를 보유하고 있고, 특히나 이천십팔 년 십이월 통계를 보면 어, 그 유저가, user view라고 해야 되나? 그 순, 순 방문자 수만 보면 어, 유튜브는 십이월에 써가면서 할까요? 유튜브는 십이월에 순 방문자 수가 삼천육십육만 명이고, 네이버는 팔백이십이만 명, 그리고 카카오는 삼백팔십, 삼백팔십육만 명 이렇게 있대요. 그러니까 뭐 다른 곳에 비해서 몇 배나 큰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는 거죠. 세 배 이상, 네 배 가까이 되는, 거의 뭐 유튜브가 네이버 대비해서 한 삼 점 육칠 배 정도 되는 순 방문자 수를 갖고 있죠. 요즘은 이 정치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긴 해요. 아무튼 뭐 그런 큰 유저 수를 갖고 있는 데다가, 한국에서만 보더라도 데다가 어 저희는 이제, 저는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걸 이제 주로 하기 때문에 보면 <clears throat> 아마존에서 트래픽도 이제 뭐 검색 트래픽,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트래픽, 그 다음에 referral traffic, 여러 가지 트래픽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에스엔에스 트래픽이 있을 거잖아요. 그 트래픽 중에서 제일 많은 비율을 차지해요. 에스엔에스 트래픽이 어, 아마존에 유입되는 전체 트래픽의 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그 육 퍼센트 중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이는 유튜브에서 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왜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 그 언박싱 영상이나 뭐 이렇게 비교, 상품 비교 영상 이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아무튼 뭐 그 검색이나 뭐 내가 만약에 쇼핑몰 운영한다든지 아니면 아마존에서 뭔가 판매를 하고 있으면 어 검색 엔진 상에서 상위 노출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근데 유튜브를 사용을 하면 에스엔에스가 육 퍼센트밖에 되진 않지만 외부 트래픽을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갖고 있을 수 있는 플랫폼이기도 하고, 그 중에서 제일 효과를 좋은 걸 따지려면 페이스북이나 이 위가 페이스북인데 이 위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 대비해서도 뭐 두 배 이상 높은, 어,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어, 굳이 하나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이제 유튜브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 다른 플랫폼, 앞으로 말씀드릴 다른 플랫폼, 플랫폼들과 다른 점은 이 알림 기능이 있어요. 저희 그 구독 버튼을 누르면 거기 알림을 활성화할 수도 있고 안, 안 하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활성화를 시켜놓으면 내가 구독하고 있는 채널에, 채널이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마다 저한테 알림이 떠요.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 사실 제 방문을 이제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것도 전 좋고, 또 하나 이제 그냥 이런 것만 말씀드리면 조금 재미없어 하실 것 같아요. 약간 프로 팁을 드리면 유튜브에서도 광고를 할 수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광고. 유튜브에서. 근데 이 유튜브 광고를 뭐 호텔이나 뭐 이런 데 빼고는 잘 안 하시더라고요. 많이 사용하시지 않는데 이게 제가 여태까지 했던 광고 중에서 제일 혜자 광고입니다. 제일 마음씨가 좋아요. 그 보통 영상 시작 전에 건너뛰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 건너뛰기 광고는 제가 광고를 했을 때 오 초가 지나면 이 건너뛰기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럼 대부분 다 건너뛰기 하시잖아요. 그러면 누군가 제 광고를 봤는데 오 초 동안 봤는데 건너뛴다. 건너뛰기를 클릭을 하면 저한테 과금이 안 돼요. 그러니까 공짜로 사람들한테, 유튜브에 온 사람들한테 공짜로 광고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잘 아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근데, 어, 유튜브에서 만약에 뭔가 좀 광고를 많이 혹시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보이고 싶으시면 이 건너뛰기 광고를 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한번 지난번에 어떤 분이 톤을 좀 재밌게 하라고 하셨는데 톤 재밌게는 못하고 이런 프로 팁 드리는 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선천적으로 타고난 거여가지고 up된 목소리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프로 팁으로 약간 감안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페이스북인데요. 페이스북은 뭐 제가 사실 피엘을 할 때 옛날에 정말 최고의 플랫폼이었어요.
그 뭐 페이지를 제작하거나 그룹을 만들어서 사람들 막 모아서 너네 뭐 어떤 상품을 좋아하니, 어떤 상품 내가 만들어줄까 해서 이거 만들어줘 하면 거기에다가 이제 쿠폰 뿌리고 해서 뭐 론칭 해가지고 갑자기 키워드에 대해서 상위로 노출되고 막 엄청나게 좋은 플랫폼이었는데, 이제는 그 예전이랑 다르게 그 예전에는 그게 페이지가 됐던 그룹이 됐던 그 팔로워들한테 팔로워 피드에 내가 올리는 모든 포스팅이 다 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십 퍼센트 정도한테만 내 컨텐츠가 보여져요. 팔로워가 백만 명 있으면 이십만 명 정도한테밖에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 알고리즘을 바꾸면서 어, 팔로워를 늘리는 게 조금 많이 효과가 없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그룹이나 이 페이지를 운영을 해가지고 새로운 그런 audience를 모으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없어졌어요. 더군다나 어, 지난번 대선 때, 미국 대선 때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라고 하는 그 업체에서 개인정보를 막 마구 사용했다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마구 사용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약세를 걷고 있죠. 하지만 아직도 만약에 어, 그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한 혹은 어떤 채널을 통한이든지 광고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페이스북이 최고입니다. 아직까지도 최고예요. 왜냐? 우리는 구글이나 페, 저 뭐야 유튜브나 아니면은 네이버나 이런 데서 광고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타겟을 정할 수는 없어요. 제가 뭐 만약에 버몬트주에 사는 자녀를 세 명 둔 사십 대 남성이면서 취미가 골프인 사람한테만 이 광고를 보여주게 하고 싶다 라고 세팅을 할 수가 없잖아요. 페이스북에서는 그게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이는 당연하고요. 나이, 성별, 그다음에 취미, 그리고 결혼 여부, 자녀 여부, 그다음에 또 뭐 있더라? 재산, 그리고 월급, 이런 다양한 기준으로 사람들을 세분화해서 광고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 뭐 월 한 백만 원 정도 내야 되는 상품이에요. 그러면 월급이 삼백만 원인 사람한테는 광고를 안 하겠죠. 월급이 한 천만 원 이상, 이상인 사람한테만 광고를 하겠죠. 또 하나는 뭐 제가 어 온라인에서 그 뭐 부동산 업체 공개 공인중개사인데 어 제가 집을 팔아야 되는데 재산이 뭐 영 원 혹은 부채만 많은 사람한테는 제가 광고를 안 할 거 아니에요. 집을 팔아야 되니까. 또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자동차를 파는데 그 스포츠카를 팔아요. 그러면 자녀가 있는 사람한테는 안 팔겠죠. 또는 제가 만약에 에스유브이나 뭐 밴 같은 거, 큰 거를 파는 미니밴 같은 걸 파는데 자녀가 없는 사람한테는 또 팔진 않겠죠. 그런 식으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따라서 그걸 구매하는 아바타를 정확하게 세분화해서 광고를 할 수 있는 곳은 아직까지도 온라인상에서는 페이스북밖에는 없어요. 그리고 광고가, 이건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어, retargeting이라고 하는 그 기능, 그러니까 이미 내 웹사이트나 내 뭐 페이스북 페이지나 이런 것도 와, 이런 곳에 왔던 사람 또는 내 쇼핑몰에 와서 특정 상품을 봤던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광고하는 기술이 있어요. retargeting이라고. 그게 사실 거의 완성화 단계에 들어간 게 페이스북 때문에 그래요. 구글도 따라 나서면서 remarketing이라고 하는 걸 하긴 하는데 아직 페이스북보다는 기능적인 면에서 좀 못하고 알오아이 측면에서 봤을 때도 페이스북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구글에서 알파고나 이런 걸 통해서 에이아이를 굉장히 크게 발전시키기는 했으나 광고에서 들어가는 에이아이는 아직도 페이스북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저의 그 재미없는 톤을 만회하기 위해서 프로 팁을 하나 드리면, 프로 팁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페이스북 광고 알고리즘이요. 페이스북에서 광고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텐데, 아, 알고리즘이 좀 이상해요. 그래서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새롭게 만든 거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광고를 노출시키는 첫 한 시간 있죠. 첫 한 시간이 가장 싸요. 선순위를 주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제 그거를 좀 테스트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를 포함해서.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광고를 하나 세팅을 해놓고 광고를 approve 받은 다음에 광고를 한 시간마다 바꿔요. <laughs> 한 시간마다 바꾸면 제일 싼 가격으로 <laughs> 광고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제 뭐 밤새도록 할 수는 없으니까 뭐 며칠에 한 번, 뭐 아니면 처음에 할 때 한 다섯 시간 정도만 이런 식으로 하긴 하는데 요즘은 안 해요. 귀찮아서 안 하는데 아무튼 좀 광고 버짓이 좀 적고 어 여러 가지 광고를 빨리빨리 테스트해보고 싶으신데 이제 약간 그 버짓 예산 자체가 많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더 많은 광고를 좀 싼 가격에 테스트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retargeting을 하세요. 이거는 프로 팁 투인데 프로, 프로 팁 투, 피티 투로 하죠. 어, retargeting이 저렴한 건 제가 계속 얘기해서 아실 거잖아요. 근데 retargeting 중에서도 어, 영상 retargeting이 따로 있어요. 그 영상 retargeting이 여태까지 했던 광고 중에서 페이스북 안에서는 제일 싼 가격을 어, 제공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무조건 어, 십삼 초, 십오 초 미만의 그 영상을 아무렇게나 만들어서, 아무렇게나 아니죠. 광고지 잘 만들어야 되니까 올려서 하시면 제일 싼 광고를 하실 수가 있고, 그렇다고 사진을 하지 말란 얘기는 아닌데 아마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똑같은 그 썸네일을 갖고 있는 영상 십오 초짜리와 그냥 그 썸네일을 그대로 사진 광고를 했을 때 가격 차이를 보시면, 그 결과당 단가 차이를 보시면 영상 쪽이 훨씬 더 싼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는데, 그 페이스북에서는 이미 이 사진 관련 인벤토리는 거의 max로 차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인벤토리를 마련해야 돼가지고 그 영상 인벤토리를 마련을 한 건데, 그건 아직 사용하는 사람이 사진보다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진이 좀 싼 상황이고, 그 인벤토리가 없다 보니까 인스타그램이랑 회사도 인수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제 말을 믿으세요. 영상이 훨씬 더 쌉니다. 뭐 페이스북 인수한 인스타 얘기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넘어오게 됐는데, 어, 인스타그램은 제가 지금 제일 선호하는 에스엔에스 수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존이랑 저 인스타그램이랑 매주 한 번씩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이유가 다 있겠죠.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 이후에 사람들이 계속 탈 페이스북을 하는 반면에 같은 계열사는 자, 심지어 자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이 페이스북에서 나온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같은 회사인데. 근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인스타그램 자체가 지금 유저 수가 계속해서 이렇게 폭발적으로 쭉 늘어나고 있는데, 이 유저 수는 늘어나는 데 비해서 광고는 없고, 그러다 보니 광고비가 엄청나게 싼, 싼 것도 있고, 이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 바이럴 효과가 엄청나게 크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어, 인스타그램이 이제 창업자들이 페이스북을 인수된 다음에 다 나가서 금방 망할 줄 알았는데, 페이스북에서는 어, 계속해서 이거를 좀 유지하려고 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인스타그램도 페이스북의 자회사다 보니까 아까 전에 이 전체 팔로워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만 보여진다, 요거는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예전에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라는 게 되려고 하면 팔로워를 무조건 많이 늘리는 그런 게 필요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팔로워가 백만 명이든 천만 명이든 상관없이 처음에 나가는 거는 이십 퍼센트한테만 나가고, 그 이십 퍼센트를 보고 사람들이 좋아요나 뭐, 뭐 댓글이나 아니면 쉐어를 많이 하면 삼십 퍼센트한테 보여주고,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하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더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사실 이 바이럴 효과를 최대, 최대로 늘리려면 인기 게시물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아마 이 영상 전에 할지 이 영상 다음에 할지 모르지만, 제가 강남 맛집이라고 하는 네이버에서는 정말 비싼 키워드잖아요. 근데 강남 맛집을 인스타에서 찾아보시면 이게 해시태그로 있거든요. 근데 강남 맛집에 보면은 되게 많은 게시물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한 이틀 정도 인기 게시물로 올라가가지고 트래픽 엄청나게 많이 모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걸 이제 요번에 할지 다음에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개를 할 예정인데, 아무튼 이 인기 게시물에 가는 것 자체가 바이럴이 되는 거고, 이 바이럴이 되는 게 팔로워를 백만 명 모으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큽니다. 음. 그래서 이 트래픽적인 면에서 보면 작은 노력으로도 더 많은 트래픽을 모을 수 있는 것은 사실은 현재는 인스타그램이 최고인데, 그 많은 트래픽을 모아봐야, 그죠? 어디론가 이렇게 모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냥 아, 내 계정으로 사람들이 많이 오네, 거기서 끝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상품을 파는 입장이고 대부분 다 이제 셀러분들이실 테니까, 아니면 뭐, 뭐 그 인스타로 광고 많이 하시는 분들이 뭐 성형외과나 아니면은 뭐 또 뭐가 있지, 무슨 뭐 판매하시는 분들 많, 자동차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많잖아요. 우리는 뭔가 그 결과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건데 트래픽을 어디론가 모으지 않으면 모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트래픽이 아무리 많이 발생한다고 해도. 그래서 <clears throat> 인스타그램은 이게 프로팁인데, 이 인스타 피티입니다. 인스타 피티. 이게 프로팁인데 어, 트래픽을 모으는 수단으로만 사용을 하세요, 인스타그램은. 그래서 팔로워가 많은 거는 이제 거의 도움이 되지 않고 인기 게시물에 가는 것만이 사실은 인스타그램을 제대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팔로워 숫자보다 열 배나 뭐 오십 배 가까운 트래픽을 경험을 하시려면 인기 게시물로 가는 걸 추천해드리고, 인기 게시물 간 후에 한 곳으로 그 트래픽을 모두 다 모으는 거를 잊지 마시고, 인스타, 그 인스타그램 트래픽을 모으는 거는 제가 이전에 한 영상이 어딘가 있을 거예요. 그걸 보고 어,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트래픽 관련해서만 하는 얘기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컨텐츠를 활용을 하려면 유튜브가 제일 좋고요. 광고를 하시려면 페이스북이고, 바이럴로 가시려면 인스타가 제일 좋다. 근데 절대적인 양을 보면, 그 트래픽의 양을 보면 일, 이, 삼인 것 같아요. 광고는 사실 트래픽이 내가 지불하는 비용에 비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냥 순수한 의미에서 트래픽은 유튜브가 제일 많고 절대적인 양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페이스북이랑 저거 인스타랑 같이 합해봐야, 여기가 전 세계 전 세계 월 페이스북 사용자가 이십이억 명이거든요. 근데 인스타가 십억 명이에요. 지금 절반 정도까지 따라잡았어요, 인스타에서. 근데 이 십억 명도 유튜브에는 아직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절대적인 양은 이렇지만 그, 그 전체, 전체 양을 우리가 다 활용할 수는 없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컨텐츠는 유튜브, 광고를 하려면 페이스북, 바이럴은 인스타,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여유가 되시면 이천십구 년에 온라인 마케팅 화두는 옴니채널 마케팅이에요. 옴니채널, 모든 채널에서 다 광고를 하는 것이 이천십구 년의 화두거든요. 그러니까 어, 하나를 일단 만약에 내가 유튜브를 한다, 지금 현재 유튜브를 하고 계시면 인스타에도 들어가 보시고, 인스타를 하고 계시면 페이스북에 들어가 보시고, 페이스북을 하고 계시면 유튜브로 진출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다른 채널로 진입하는 게 올해 어, 목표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그 에스엔에스 채널에 대해서 어느 게 트래픽이 제일 좋은지 더 많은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제 기-, 경험 위주로만 말씀을 드려가지고 살짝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저와 다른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아래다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면 여기에다가 뭐 업데이트하든지 저도 한번 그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또 뭐 이렇게 바뀌었다 아니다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구독 안 해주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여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